사람의 실체가 무엇인가 이러면서 이제 질문하셨는데, 이것도 유튜브 보니까 뭐 오만 가지 사람들이 다 나와요. 정동수 목사도 삼분법을 마련해요. 근데 그걸 비판하는 영상을 올려요. 아주 지적으로 풍성해요, 그 사람. 그럼 그 사람은 영혼하고 몸으로 얘기해요. 이거 성경 구절 한번 볼까요? 창세기 1장 여기 보시면 1장 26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리하여 그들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모든 땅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니라 그랬죠. 이것을 구체화한 것이 창세기 2장 7절이에요. 자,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지었어요. 어떻게 지었는가 구체적으로 묘사한 것이 창세기 2장 7절 잘 한번 보세요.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의 콧구멍에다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더라. 이 두 개의 구절만 보면 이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모습에 따라서 하나님은 세 분이 하나예요. 이게 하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예요. 하나이신데 그래서 사람도 혼이 있고 성부 하나님이잖아요. 그게 똑같은 성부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혼을 만든 거예요. 성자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이시죠. 그게 우리의 몸을 만든 거, 흙으로 만든 몸. 보이는 유일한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에요. 몸만 보이잖아요. 보이는 거예요, 이게. 혼과 영은 안에 있지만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은 보지만 성부 하나님 볼 수 없어요. 성령 하나님 느낄 수만 있지 볼 수도 없고. 자, 그런데 영도 마찬가지. 이게 성령 하나님의 모습에 따라 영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이해하셨죠, 그죠? 그럼 창세기 2장 7절에 이제 제일 문제 삼는 게 영이에요. 여기는 영이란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영이란 말이 없는지 잘 보면 돼요. 여기 창세기 2장 7절 보세요. 생명의 호흡이라 그래요, 여기. 호흡이잖아요, 호흡. 이 호흡을 다른 곳에서는 숨으로 번역해요, 숨. 그러니까 성령은 바람이에요. 왜냐하면 개별적이지 않아요. 성령은 다 똑같아요. 하나님 흙을 만들어 놓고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몸을 만든 거죠, 그죠? 몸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숨을 불어넣은 거예요. 하고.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영이 된 게 아니라 후 부는 게 영이잖아요. 영을 불어넣는데 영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영을 불어넣으니까 become a living soul이라 그래요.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더라. 그러면 사람의 실체는 뭡니까? 혼이 사람의 실체예요. 몸은 흙으로 돌아가는 거죠. 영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다 돌아가요. 구원받았든지 받지 않았든지.
이것이 창세기 2장 7절에서 밝혀놓은 거예요. 그러다 보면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이제 이 그림이 두 개로 그린 거예요. 몸 안에 혼이 들어있는 거예요. 똑같아요, 모습이. 그러니까 보면 누가복음 16장에 뭐라 그럽니까? 그 부자가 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렁을 건너서 저기 낙원에 있는 나사로 보고 손가락을 혀에 좀 지켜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도 똑같이 혀가 있고 눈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혼은 과거를 기억해요. 과거에 내가 알던 나사로가 저기에 있구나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혼은 미래를 예단하기도 해요. 아니, 내 형제들이 있는데 보니까 전부 지옥에 올 것 같아. 그러니까 나사로를 보내셔서 내 형제들에게 복음을 좀 전해달라. 이런 것도 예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통을 느끼고 두려워하고 다 해요. 그러니까 혼이라는 것은 지성과 의지와 감정을 가진 그 사람의 실체가 혼이에요. 성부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래서 에스겔 여기 37장 9절에 보시면 여기에 혼이고 영은 또 이렇게 말해요. 에스겔 37장 9절 한번 보세요. 아까 창세기 2장 7절에 영이란 단어가 없다고 그 호흡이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37장 9절을 보시면 이게 나중에 앞뒤로 쭉 있는데 8절부터 볼게요. 내가 보았더니 보라, 힘줄과 살이 그 뼈들 위에 오르고 피부가 그를 위에 덮었으나 그들 속에 숨이 없더라. 이게 숨이 없는 거예요. 숨이 아까 생명이 호흡할 때 그 호흡이에요. 9절 그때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바람에게 예언하라 그러죠. 인자야 예언하여 바람에게 말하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노라. 오 숨아, 내 바람으로부터 와서 이 살해된 자들 위에 숨을 넣어주어 그들로 살아나게 하라 하시니라. 이게 숨이 호흡이에요. 하나님의 호흡. 그러니까 하나님의 호흡이 훅 들어가면 사는 거예요. 이게 누굽니까? 환난 성도들이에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환난 성도의 부활을 여기 지금 예언해 놓은 거예요, 이 구절에. 그때도 사람이 다 뼈로서 죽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환난 성도는 누굽니까? 예? 사람이 죽어서 뼈가 썩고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호흡이 땅에 불면 살아나는 거예요, 사람이. 여기 있는 게 이렇게. 그래서 내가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예언하였더니 숨이 그들 속에 들어갔고 그들이 살아나 그들의 팔로 서니 심히 큰 군대더라. 예. 그래서 숨이란 것이 여기서 하나님의 영이고 몸은 흙이죠. 이건 다 동의해요. 사람의 혼은 이 성부 하나님 닮은 그 사람의 실체가 사람의 혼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셔도 분리하시잖아요. 그죠? 분리하셔요. 각각의 신격을 가지고 계세요. 근데 인간은 분리할 때 죽잖아요. 이렇게 죽어야 분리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예요, 하나. 자, 이렇게 하면 사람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 몸 속에는 진짜 우리가 있는 그게 혼이에요. 그래서 몸, 팔이 절단되거나 다리가 절단된 사람들 오면 감각이 있어요, 정말로. 제가 들었어요. 저기 그 내 교제하는 분 중에 그 특수부대 출신 있어요, UDT. 그런데 하다가 이렇게 친구 중에 다친 사람 있잖아요. 물어봤대요. 아, 오메 이러면서. 손 그러면 간지럽지 않아요? 뭐 이러면서. 간지럽대요. 손이 없는데 손끝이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혼이 있는 거라고, 그거 사람 죽으면 끝이 아니라고. 예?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게 있어요. 그게 의학적으로도 뭔가 있어요. 그러니까 몸 안에 똑같은 또 다른 몸이 있는데 그것이 혼인데 성부 하나님을 본받은 우리의 실체입니다. 그죠? 예.